안녕하세요. 다온이의 snowball의 다온이인데요. 오늘은 초코칩 쿠키 믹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거를 넣어야겠네요. 이거 계란, 완전히 풀어진 계란을 넣기 전에 이 올리고당을 넣어야겠네요. 자,
이게 뭔지를 설명해줘야지.
이거는 버터예요. 70g 버터를 넣으시고요. 다음에 올리고당 이 물엿을 제가 짜면 안 되나요? 아, 손에 묻는데요. 오, 잘 짜시네요. 와우! 이제 이거를 넣을게요. 다음은 1분간 저어주래요. 저희 집에는 이게 있거든요. 틱톡을 1분으로 맞춰 놓을게요. 시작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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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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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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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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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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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. 뭔가 잘 저어줘야 되는데 이게 털고 털고 해야 돼서 좀 시간이 오래 오래 기다리긴 해요. 근데 하지만 편집해서 하면 되니까 그러면 1분 뒤에 만나요. 바이바이. 네, 편집할 거예요. 자, 이제 다 섞었는데요. 제가 너무 팔이 힘들어서 다온 파파가 도와줬는데요. 자, 어때요? 잘했죠? 우리 다온 파파. 자, 설명서를 볼게요. 이거를 넣으라네요. 초코 쿠키 믹스. 얼만큼 넣어야 하나요? 다 넣으래요. 다 넣어볼까요? 자, 다 넣어볼게요. 오, 와, 초코칩 쿠키도 있어요. 와, 맛있겠다. 맛있는 냄새 나요. 빨리 쿠키를 먹고 싶어지네요. 어떻게 하나요? 저 설명지 좀 주실 수 있나요?
골고루 섞어주래요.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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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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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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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yo, shake it. 이거를 많이 편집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. 그러면 이거를 다 적고 만나요. 안녕. 자, 이제 왔는데요. 자, 짜잔! 이거 다음 파파가 또 도와줬거든요. 이제 왜 장갑을 끼고 있냐? 이거를 만져야 하기 때문이에요. 이걸 돌돌돌돌 말아서 딱딱딱딱딱! 얼마나 재밌겠어요? 바로 시작해볼게요. 하나, 동글동글, 탁! 여기다가 놓고. 아, 재밌겠다. 재밌다. 하나, 둘. 반으로 딱 나눠가지고 쌍둥이. 얍. 얍, 얍, 아이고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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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! 종이홀이 자꾸 구겨지네요. 이거를 테이프로 붙여야 할 것 같은데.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네요. 다운맘이 잡아준다고 해서. <clears throat> 거의 다 된 것 같은데. 이제 안 움직인다. 이게 여러분 정말 재밌어요. 뭔가 이거 보시면 이거 따라해보고 이거 사서 쿠팡에서 산 거거든요. 이거 찾아보시고 이거 진짜 재밌어요, 만들기. 동글동글 꾹 됐다. 짜짜짜짜. 그다음에 또 이렇게 슈슈슈슈 딱 슈슈슈슈 톡탁 톡 톡탁 톡탁 쉬 릭 맘. <laughs> 재밌어요. 이게 제가 이렇게 빨리 해야 되거든요. 또 한 개 하고 5분 굽고 또 5분 굽는 거는 한 개 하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얍! 얍! 차! 양, 차차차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예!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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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노래는 없는데 그냥 불러본 거예요. 여러분, 근데 이거 있잖아요. 만드는데 오래 걸려서 한 10분 정도 있다가 하면 돼요. 저기요? 아니네요. 이거를 많이 해야 돼서 끊는 건데요. 이따가 한 10분 정도 기다려서 올게요. 자, 이제 쿠키가 먹고 싶어서 만들었던 이 쿠키들이 다 완성됐는데요. 한번 <laughs> 먹어보고 싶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초코칩 쿠키 맞는가? 매우 뜨겁네요. 뜨거운데 맛있어요. 뜨거운데 맛있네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